무아와 실체에 대한 이해. 금강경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나라는 개별적이고 고정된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무아 사상입니다. 스승님은 나라고 인식하는 몸과 마음이 영원불변한 실체가 아니며 우주 전체의 조건들이 모여 잠시 나타난 현상일 뿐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현상은 꿈, 환영, 그림자, 물방울, 번개와 같이 일시적인 것이며 우리가 나라고 집착하는 생각이나 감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우리가 겪는 고통의 근본 원인이 나와 너 세상을 분리하여 인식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깨달음과 수행의 본질. 스승님은 깨달음이 나라는 존재가 새롭게 무언가를 얻거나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깨달음은 본래부터 존재했던 자신의 참된 본성을 깨닫는 과정입니다. 즉, 나라는 환상에서 깨어나 내가 깨달음을 얻었다는 생각마저도 내려놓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인 법 또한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라 우리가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하나의 방편일 뿐입니다. 진정으로 깨달은 이는 자신이 가르친 바가 없다고 말하며 심지어 보살이 아무리 중생을 구제해도 그 공덕에 집착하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절대적 진리와 현상 세계의 관계. 스승님은 진리와 부처가 분리된 개체가 아니며 현상 세계 전체가 곧 진리 자체라고 말합니다. 현상 세계의 모든 것은 조건에 따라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유위법이지만 그 근본에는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무위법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분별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전체에 두면 이 세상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 진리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라는 선의 가르침과도 연결됩니다. 현상 세계를 부정하고 놓아버리는 철저한 과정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모든 것이 그대로 진리임을 긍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일상에서의 깨달음. 또한 스승님은 금강경의 가르침은 복잡한 이론에 그치지 않고 일상생활에 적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부처님께서 특별한 깨달음을 얻기 전 매일 탁발을 하고 식사를 하는 일상적인 모습을 통해 깨달음이 일상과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명상과 알아차림 수행은 우리가 나라는 환상에서 깨어나도록 돕는 중요한 도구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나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나라는 행위자가 사라지면 모든 행위는 자연스럽게 우주의 흐름에 따라 이루어지게 되고 이는 곧 영원한 공덕이 됩니다.
금강경의 가르침 절대 부정. 금강경의 핵심적인 가르침은 절대 부정입니다. 반야바라밀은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반야바라밀이다와 같은 문장을 통해 우리가 진리라고 믿고 집착하는 모든 개념을 부정하고 내려놓도록 유도합니다. 이 가르침은 마음속의 모든 어리석은 생각을 벼락처럼 깨부수는 벼락경의 역할을 합니다. 오직 철저한 부정과 내려놓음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참된 자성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